네, 안녕하세요. 카페지기 수집거부입니다. 어, 지난번에 얘기 드렸던 개발자모드, 개발자 모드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어, 자세하게 설명드린다고 해서 그 뒤에 게임 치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앞에 이 타이틀 화면에서 헤매시는 것 같아서 이 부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타이틀 화면에서 이 지금 보시는 화면이 타이틀 화면이죠. 이 타이틀 화면에서 치시면 되는데 어, developer mode on이 되게 간단한데도 약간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메모장을 준비했고요. 자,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Developer mode on 간단하죠? D E V E L O P E R M O D E on O N 이렇게 치시면 돼요. 이렇게 한 글자씩 치다 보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니까 안 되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developer mode on이라고 치시면 되고, 비활성화는 따로 없기 때문에 게임을 종료하셔야 돼요. 예, 게임을 종료하시고, 그리고 어떤 분이 물어보시기를 왜 이게 잘 안 되나요 하시는데 타이틀 화면에서 떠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타이틀 화면에서 떠야 하고요. 해볼게요. D E V E L O P E R M O D E O N. 자, 이렇게 쳤어요. 예, 그래서 F one 키를 누르면 이렇게 콘솔 창이 나타나야 합니다. 예, 이 타이틀 화면에서 지금 보이는 화면에서 무조건 나타나야 합니다. F one 키 누르고 F two 키, 예, Enable Debug Console이라고 여기 떴죠, 왼쪽에. 예, 이게 떠야 합니다. 그리고 명령어도 먹어야 하고요. help 명령을 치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합니다. 근데 이렇게 안 나오시는 분들은 요거를 중간에 글자를 빼먹었거나 아니면 너무 빨리 쳤거나 느리게 쳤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예, 좀 이걸 좀 글자를 작게 작지만 이렇게 보이죠? 예, D E V E L O P E R M O D E O N. 예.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도 글자를 써놨는데 잘 안 되나 봐요. 그 무조건 되니까 예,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help 명령이 있고, 이 상태에서 그 치트키가 먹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선 전혀 안 되죠. 게임에 들어가야죠. 게임에 들어가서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 밑에 어떤 분이 서바이벌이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보셨는데 서바이벌은 됩니다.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릴 뿐이에요. 시간이 좀 걸릴 뿐이고, 어, 서바이벌 모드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서바이벌은 저도 안 해봐서 그 모드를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대충 그럴 거예요. 서바이벌 모드 자체 프로그램 자체 코드를 보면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애들이 몰려오는 경우죠. 일단 어려운 모드, 싱글 플레이 보시면 난이도가 보통이 있고 어려운 모드가 있죠. 예, 요 서바이벌 모드가 이 난이도 어려운 모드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 어려움보다 더 어려운 거. 예, 이거보다 난이도가 더 높은 게 아마 서바이벌 모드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 그 호드 모드라고 있었죠. 그 호드 모드하고는 다른 거예요. 예, 찾아보니까 그 호드 모드는 일종의 진짜 모드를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난이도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바이벌 모드 같은 경우는 난이도예요. 난이도. 난이도가 더 올라가는 거. 애들이 더 많이 쳐들어오고, 혹 여기서 보시면 요 어려운 서바이벌 있죠? 예, 요 하드 서바이벌보다 약간 비슷한 혹은 더 센 애들이 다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평화 모드 자체에 월드에 나타나지 않는다고 나왔는데, 이 자체에서 한번 서바이벌 on을 한번 해보세요. 되나? 이게 된다면은 아마 그 서바이벌 모드가 적용이 된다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고, 저도 좀 알려줘 보세요. 저는 어 제가 개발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 developer mode on 기능은 잘 쓰지 않아요. 이걸 안 쓰고 이거를 활용해서 모드를 만들죠. 예, 예, 대부분 이걸 쓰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쓰면 불법은 아니에요. 이거 자체 게임 자체에 있는 모드이기 때문에 불법은 아니고, 이 자체에 있는 모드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법 혹은 노하우를 저한테 좀 전수 좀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명령어들이 많지만 이걸로 대부분 모드를 만들기 때문에 굳이 개발자들은 이걸 쓰진 않겠죠. 어, 쓰는 분들은 약간 저사양 쓰시는 분들은 괜찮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를 쓴다고 해서 메모리에 영향이 가진 않으니까 이걸 써보시도록 하고, 이걸 써봤을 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을 거예요. 예. 이거는 자체 모드이기 때문에 자체 어, 개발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씀으로 해서 뭔가 자기한테 어, 영향이 갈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쓰셔도 됩니다. 예. 굳이 안 쓰, 이걸로 인해서 아, 영향이 올 것 같아 그럼 안 쓰셔도 되지만, 제가 이걸로 쓴다고 해서 어, 여태까지 뭐 스팀에서 블럭이 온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건 게임 자체에 있는 콘솔 모드이기 때문에, 예, 이걸로 뭐 저작권, 아니 저작권이래. 이걸로 인해서 뭐 게임 블럭이 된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몇 번을 제가 강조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스팀 블럭이 당하는 이유는 트레이너를 썼기 때문에 블럭이 되는 거예요. 엠오디에이피아이는 앞서 얘기했듯이 오픈소스예요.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그거는 블럭하고 전혀, 계정 블럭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엠오디에이피아이는 오픈소스입니다. 어, 오픈소스라는 거는 더 포레스트 게임 제작자들이 인정한 도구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쓰셔도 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은 커뮤니티가 이미 다 폭발했겠죠. <laughs> 예, 뭐 레딧도 있고 포레스트 자체 해외 커뮤니티도 많기 때문에 다 폭발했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외 것들은 뭐 카페나 혹은 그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보는 즉시 바로 댓글 달아드릴 테니까 필요한 부분은 질문해 주시면 되고요. 지식인에 올리시면 제가 가끔 보니까 거기다가 올리셔도 댓글은 달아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들은 어 제가 저도 직장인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대답은 못 해드리지만 어느 정도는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뭐 나머지 명령어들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편집 중이니까 편집을 하고 카페에 올려드릴게요. 어차피 카페가 다 공개 전환됐기 때문에 다 공개해서 올릴 거예요. 그 온-, 공개되면은 나중에 다 써보세요. 그렇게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하지만 어, 경고를 좀 드리자면, 주의를 드리자면 트롤에는 이용하지 마세요. 이걸 트롤에 이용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자체 그 게임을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차단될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운영하지 마시고, 이건 개인적으로 개인 멀티방이나 혹은 어, 싱글방에서 솔로로 운영하실 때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더 포레스트 맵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예, 아실 그죠? 지도를 만들었던 그분의 사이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 더 포레스트 맵 자체에 들어가시면 이거에 대한 설명 매뉴얼이 있어요. 예, 매뉴얼 있으니까 매뉴얼 찾아보시고 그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엠오디에이피에 관련된 모드는 제가 따로 편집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